어, 새 가족들이나 교인들에게 어, 전도를 너무 강조할 필요는 없습니다. 증거와 well no really 어, 함께 to 내가 증거와 함께 있고 가고 오고 해야 됩니다. 거기서 이 네, 일어나는 게 진짜 전도죠. 그런데 많은 레멤넌드도 그렇고. 신자들이 나는 응답이 없다 이렇게 얘기한다. h e y believers say I have no answers. 기도 응답이 없다. Then I have no answers to prayer. 뭐, 심지어 나는 증거가 없다. Or I have no evidence. 증인이 되야 되는데 증거가 없다 이렇게. Even though I have to be a witness, I have no evidence. 자칫 잘못하면 새 가족이 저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Then if they're not careful, <laughs> the new believers might think this way. 가르쳐 주세요. Teach them. 아 어, 렘다 7명 중에 제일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게 요셉입니다. Remnants, 요셉이 어떤 증인으로 갔습니까? Now, kind of 자기가 뭐 가지고 있는 걸 설명하는 증인으로 간게 아닙니다. 요셉이 노예 주지 제뭘증거할 겁니까? 우리가 증거하는 증거는 딴거 아닙니다. 그런 서는 어떤 상황 속에 있어도 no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는 사실 이 증인입니다. 그러니까 세 가족이 반드시 알려야 해. So 나는 그저 권정민 목사가 지은 그 깊은 기도 있죠. 그 여유 부도록 불러. 그거 자꾸 안부러 하는데 자꾸 나와요. <laughs> 그런데 you know, 그 처음에 부니까 확 은혜 되더라고요. When I first sang that hymn, it was so full of grace. 자꾸 부르니까 슬퍼져. But the more I sang, it was sadder I got. 그데나 <laughs> 슬퍼서 안 부르려는데 자꾸 나와요. And so I know it makes me sad, so I don't want to sing it, but I keep finding myself humming it. 그데 계속 부르니까요, 힘이 생겨요. But as I continue oh, to sing it, I gain strength from it. 아 어떤 위기 있는 사람도 이은혜면 된다. 얼마나 큰 힘입니까? 위드입니다. 이거를 새 가족에게 꼭 가르쳐야 돼. So 이게 이 그냥 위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란 답을 주신 겁니다. 여기에. 정인입니다. And you are a witness of that. 네, 그래서 전도는 너무 어렵게 생각하도록 할뿐이면 그 실패합니다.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So no, 예수님께서도 나를 따라오느라고 내가 너희로 어부되게 하겠다는 말입니다. 수고하고 무은운 짐짐자들한테 내게로 오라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어려운 게 men. 아니죠. 그래서요 백 가지의 문제에서도 답은 하나입니다. 이걸 알려주세요. 많은 문제에서도 답은 하나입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답은 하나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 허감세를 끊는 왕, 정말로 재앙을 막는. 제 사장. 그예에서 답을 늘 찾아야 돼요. a 그런 거 예수님께서 또 얘기하셨어요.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하시는데요. 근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얘기했어요. In John 1 4 t 1절에서 27. 절 이유를 봅시다. k at the r e a s o 하 why you should not be troubled. 천국이 예비되어 있으니까 근심하지 마라. 그러면서 비밀을 얘기했어요. 뭔 비밀이 얘기했어요? 내가 가면 너에게 성령을 보내겠다. 성령의 이름을 얘기했어요. 너희를 보호하고 너에게 은혜를 끼치고 너희들에게 가르치는 성령을 보내겠다. 결국은 뭡니까? 성삼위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And so do not let your be 근심할 이유 없습니다. No to be 자, 이때부터 이제는 눈이 밝아지고 이제 막 증거가 보이고 치유도 일어나고 그렇게 돼요. On, open, 반대로 봅시다. 여러분은 늘 사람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여러분은 늘 여러 가지 세상 복잡한 일에 크게 다 얽혀있고 마음엔 항상 근심이 가득 차있고 살 길이 없죠. No 그렇잖아요. 그걸, 그걸 하지 말라는 겁니다. So not to do that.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증, 증거는 하나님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 이거를 가르쳐야 됩니다. 첫째입니다. All, 가장 먼저 나에게 증거가 되어야 합다 알잖아요. 그렇지 you know 나에게 증거, 내가 보는 것이 가장 중요 과거, the past. 오늘, Today. 미래 이것 쳐다볼 때 얼마나 나에게 증거가 when you look at this, it's great for 저는 그 교회 안 다니더라면요, 틀림없이 이상한 놈 됐을 겁니다. 저는요. 그리고 복음 몰랐더라면, 틀림없이 이상한 목사 됐을거예요 평생을 말이죠. 영적 문제와 있을 수도 있어요. 얼마나 가능합니까? 여기에 대한 나에 대한 증거 확실하게 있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 복음은요. 과거, 오늘, 미래를 다 해결한 겁니다. 이걸 꼭 얘기해 주세요. 뭔가 하니깐요. 에베소도 2장 1절 보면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그랬어. 그렇죠 여기서 건져낸 거예요 그리고 2장 2절에 뭐라고 되냐면 지금 역사하는 하늘의 악한 영들 e 요 e it s 벗어난 거예요. 육지 w 뭐라고 the prince of the power of air, the air, whose spirit is now at 사망의 생명으로 옮겼는 이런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여기에 대한 증거 있어야 돼니다 모든 문제 속에서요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보는 겁니다. 왜냐 이미 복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세 가지로 가준다. 참으면 안 돼요. 말씀의 역사를 보아야 돼. Uh -huh. 비참하게 노예로 끌려가는데 어떻게 보면 망인가나 이런 미칠 짓이죠. So sense, it was, very, 어릴 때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이 절하는 어마어마한 복음의 증거는 언약 그 말씀이 딱 떠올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역사입니다여기 증거에서 됩니다. World, he 이때부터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도 제목이 나오지요. 그런데요. 이게 조금씩 조금씩 정확하게 성취되어 가는 것과 so 이걸 찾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증인이요. 말씀의 증인이요. 지금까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에서 이루어 나가시는 증인이요. 이루어나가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2장 13절에 우리의 소원을 두고 하나님이 성취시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사람 보고도 쉽게 말할 수 없고요. 사건 보고도 쉽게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나가십니다. 어떤 면에서 는여러분이 전혀 열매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을 가장 소중한 데 쓰시려고 예비한 줄 아셔야 됩니다. 수, 수십 년 동안 성전에서 기도하던 사람 딱한 가지 일을 하고 갔잖아요. 그렇듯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것 중에 응답 없는 것 같아도 그렇지 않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 증거가 있으면은 다른 사람이 보고 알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있어. 너희는 세상 빛이다 알겠어요뭐 빛은요, 그냥 촉 밝기 때문에 어둠에 헤매던 사람이 보고 온다니까요. So 자, 여러분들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 빛은요, 가한밤에는 생명이 되는 것이죠. Like much, darkness, 자, 렘논트 일곱 명의 주위의 사람들이 본 겁니다. The the remnants, they saw. 여러분이 이 축복을 받을 겁니다. And this 아 정말 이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구나. Oh, 여러분이 날마다 나에게 증거를 찾고 있으면 반드시 이건 나타나게 됩니다. Really 여러분이 말안 해도 여러분 보는 이미지가 있거든요. 알게 됩니다. 복음을 그냥 전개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Not just the 우리 어른들 딱 보면요, 이렇게 이미지들 이다 있잖아요. 보면 이렇게 우리 최종 어른은 보면요, 우리가 별 묻지 않으면은 별 말씀 안 하셔요, 이렇게. Troy, really him, first, 그 말은 뭡니까? 그래서 이미지가 사례가 깊다는 거죠. 그럼 그걸로 복음 전하게 된다니까요? So 또 우리 김동은 목사님 보면요, 나이 비해서 굉장히 진취적이에요, 이렇게 희망이요. You know, 그 인. 또 우리 또 조은주 목사님 보면요, 우리 같이 우리는 조용히고 있 혼자 얘기다. <웃음> <웃음> <그럼> 우리 막 <웃음> 웃기고, 내보 <laughs> <laughs> 어? 내 타이 <laughs> 뭐, <내> 뭐 이런 <laughs> 거 매서. <많이 웃음> <거 많이 웃음> 그러면 굉장히 그 긍정적활동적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런 이미지들이 그 속에서 복음이 나간다니까요. So it's those the is 그러니까 이 랩드 7매 딱 보니까 뭐있거든요 결국은 복음이 전거돼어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쭉볼떡거리겠지 포로시대의 주역들 보세요. 전도를 할 상황이 아니라니까. 전도할 상황이 아닌데 상대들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초대교회요 전도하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말이죠. 병든 자들이 알고 찾아온 거예요. Sick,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막 몰리기 시작해요. So 그리고 뭐죠? 정말로 갈급한 자들. 이 사람들 여러분을 딱 알아봅니다. 그리고 영적 문제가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여러분, 을알아은고딱 옵니다. 사이사람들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사명자로뒤바은이사람이이런축복이우리에이 사람은 이니람이 사람은 이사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람다이 사람은 이사 많은 사람들이 열두 가지 문제로 빠져 있잖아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자세히 들어보면요, 이게 쉬워집니다. 이열쇠가 먼고 하니까 반드시 진짜 복음 전하는 사람이면. 하나님이 제자를 붙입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 l l 그것도 뭐라고 했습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d will a t t a c 이거는 하나님이 준비해 놓거든요. 내가 에, 지난번 캐나다에서 그런 얘기했잖아요. 그만약에 내가 에스더를 불러서 너무 수고 많아. 이렇게. 하면. Example, said, wow, so 이거 용돈이야. Oh, here, some money. 이러면서요, 백 원짜리 동전 한개 뜯어. 분명히 나는 이래된 사람이고요. 그렇지? 그렇지 않습니까? So? 그렇나? 조금 하나이잖아요. 요 청년들 보고는 선물 한개 줄게, 동결다. 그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 아시거든요. So 여러분 하나님, 내가 진짜 복음관 인증인 되게 하옵소서라고 늘 기도해야 돼요. 그리 이걸 딱붙이는 겁니다. 걱정하지 말라. 이 것은 마가복음 1 6장에 마지막에 세계로 나가라 하실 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니까. 많은 단어 있지만요 이거 나옵니다. 병든 자에게 손을 얹되 나으리라. 많은 사람들이 귀신 을 숨기고 있는데 귀신을 쫓아낼 것이다. 그러니까 병든 자에게 손을 얹되 은자 나으리라. 이거는 뭡니까? 진짜 치유에 관한 이. 답을 준거 a l k i n g about the true answer regarding healing. And again, t an h so, 이 s i 많은 거 있습니다만은 여기 키가 뭡니까? 뭐 증인이다. 증거 주면 증인 되지요 권능을 받게 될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새 가족들이 숨겨진 제 제자 산은 힘들지 않거든요. So 병든 자도와주고하나님 주신 능력을 얻으면 정말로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다는 really 그리고 혹시 알아듣도록 결론을 얘기해 줘요 so 예, 성경에 있는 전도 세 가지를 가지고 모든 응답을 받으라 앞으로 이세 가지 전도 가지고 모든 응답을 받으라 첫째입니다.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라. 그리스도 증갈 중요한 포인트를 찾는 겁니다. 이게 find, 첫 번째 전략이에요. 예. 모든 현장에 삼 저주가 무너지고 삼 축복 이마도 해라. 이게 그리스도입니다. This is Christ. 그렇죠? 모든 현장의 사단, 지옥의 재앙 무너지도록 만들어야지. 비록 연약해 보지만 너에게 왕, 선지자, 제사장 축복을 주었어 그렇죠? Blessing, 이거를 모든 현장에서 누려라. 이게 1전략입니다. 이것을 보고 다락방이라고도 합니다. 이것을 well. 보고 팀 사회기관에서 많은 이야기 합니다. 두 번째 전략입니다. 이 가지고 모든 응답다 받아라. 시스템을 만들어라. 하나님의 응답 받을 시스템입니다. 이걸 보고 하나님의 나라라고 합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시스템이란 말은 억지로 전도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중요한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절대 응답, 절대 제자 있어요. 지금 제가 그 교회에서 늘 하고 있는 게 그거 찾습니다, 지금. 이밥 먹으면서도 그팀 모이고요. 내가 지지하는 팀 모이고요. 하거든요. 하면서 면담하는 게잘안 보이지만요. 이 진짜 재산을 찾는 겁니다. 이래서요, 여러분 주위에 현장에 한검 모장에 보내면 놀라운 역사하는데 이걸 만들어 놓고 보내라. 새세 가지 걸요. 놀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지금부터 조금 전도에 대한 축복 을 누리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이거 돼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한 군데 정도 제가 내려갔을 때1 년씩 이래 들어갔어요. 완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어. 네, 그래놓고 틔뜨리는게캠프입니다 그렇죠. 바울이 두란에서는요년 동안 시스템 만들어놓고 드 거예요. 에서는년 동안 시스템 그만서들어놓고 거예요. 에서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3주 동안요. 착 시스템으로. 그래. 이 축복 속에 네가 있다는 걸 알려주고 이 축복 속에 가도록 여러분 도와준다면 굉장한 일이 벌어집니다. 세번째입니다 모든 사람이 말씀 들을 수 있는 작품을 만드는 겁니다. 이거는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 주십니다. God gives us to those who pray for it. 모든 사람이 말씀들을 수 있도록 작품을. So 로마서 1 6장사람들보다더 뛰어난 인물이 나오는데 그 사람이 의사 누가입니다. 모든 사람이 듣는 작품을 땅. 그렇죠. Individual arose than the 이걸 보고 문화라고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답얻는게 당신 사업이. 세계 살리는 사업을 하는 예배인 것이다. 그래서 gaining this answer, especially a business, God will make it into a business that saves the world. 감각을 찾아야 되는 거야. 그냥 e 는 거니까. 그런데 약간만 찾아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게 되시죠. But even if y o find it just a little bit, God will work. 지금부터 우리 음악을 하는 사람들은요 작품 만드세요. Starting now, those who are into music, make your work of art. 이게 영원히 남는 거예요. You make that and it will last for eternity. 또 우리 뭐 문화 뭐 그림 그리는 사람들 작품 만드세요. 어제 그 내가 음악하는 사람 개관 예배하는 가서 그런 얘기 했죠. 작품을 만드시라. 그 여러분의 산업은 세계를 살릴 작품 입니다. 확실합니다. Sure 기도하겠습니다. Let us pray. 지금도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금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신과 지금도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시대 살릴 전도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